자, 오늘은 Chunksplitter 삼육오로 어, 문법 선택 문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문을 하나 복사를 해서 편집창에 넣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내기. 여기 있었던 부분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Alt S를 눌러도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좀 글씨 크기를 키우고 키웁니다. 잘 보이게. 자, 요거를 누르시면 에이에이의 형태가 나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형태가 되고, 요거는 어, 말 그대로 진짜 표준입니다. the면 the the, 별표와 별표 사이에는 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Control Z 눌러서 다시 돌아가서 요거 있죠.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요걸 클릭하는 순간 was가 be동사가 돼버리죠. be동사인데 뭘로 바꿔라. 요거는 코드 처리가 된 겁니다. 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이니셜 빈칸도 있네요. 이렇게 하면은 요 이니셜 빈칸이죠. 그래서 요게 답입니다. 나중에 요, 요거와 요거 사이 제거를 누르면 어, 제거를 누른 게 아니고 요 부분 있죠. 번호 달기. 그럼 이렇게 번호가 달립니다. 그리고 맨 밑에 이렇게 답이 달리니까요. 빈칸을 만들 때도 쓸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음 그냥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안 보이는 문법도 있지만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갑니다. Discovering yourself through challenges. 문법이 될 만한 부분만 딱딱 클릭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To grow into a better vision of ourselves, we should not stay as we are. We should not stay. 우리는 머물면 안 된다. 우리가 있는 그대로. As we are 이렇게 나왔는데, 자, 여기 공백을 누르시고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스페이스 누르시고 왼쪽 갔다 오른쪽 가서 요걸 누르시면 are냐 is냐 이건데 이건 너무 쉬우니까 as we do 로 바꿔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다시 왼쪽 오른쪽. 불편하시니까 그 키보드로 Alt, Alt S를 누르시면 훨씬 편합니다. That was the first thing our teacher said. Uh, said to us on the first day of school. Said us로 가볼까요? 이렇게 묶어서 왼쪽 오른쪽 누르시고 답은 to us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us로만 바꾸는 겁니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 She wanted us to start인데 여기 원래 she wanted us to start인데 이거를 묶어서 다시 왼쪽 오른쪽. 그러면 to start가 답이고 start냐 to start냐 starting이냐 이건데 이건 조금 유치하니까 start로 가겠습니다. 또 왼쪽 오른쪽. 키보드로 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 Pushing ourselves out of our comfort zone 했을 때 pushing, 그러니까 she wanted us to, 우리 입장이잖아요. 우리가 뭐 하는 겁니까? 어, she wanted us, 우리가 시작하길 원하는 거고 pushing ourselves, 우리가 스스로 우리 자신을 out of comfort zone이니까 편리한, 그러니까 편안한 어떤 그 장소로부터 우리가 스스로 우리 스스로를 갖다 push out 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ourselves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재귀적 용법이니까. 그걸 us로 바꿉니다. 그러면 틀리죠. 답은 ourselves입니다. And learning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learning이 병렬인데 요 pushing의 병렬이잖아요. 근데 push의 의미상의 주어가 us잖아요. 그러니까 learn, 만약에 여기에 learn 여기 learn 나오면 틀리죠. 왼쪽 오른쪽. What about ourselves to help us do so. 그러니까, 그러니까 삼, 전반적으로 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To help us to do so, she gave us an example uh, assignment to challenge ourselves in three different ways. The three challenges could involve hobbies, exercise, our studies, or even our relationship. The important part was trying something new. 왼쪽 오른쪽. Something new. 이게 답이고 new something으로 할까요? 오케이. 왼쪽 오른쪽. For each one. She told us that that이냐 what이냐. We should share our experience with our, 원래 share A with B잖아요. 전치사. 이 중에 뭐냐? When we finish the challenge. 그럼 벌써 이게 만들어졌죠. 쭉 만듭니다. 제가 말을 해서 오래 걸린 것 같지만 하면은 상당히 빨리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자, 여기 보시면은 vocab filling이라고 이거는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냥 이것만 넣으면요, 그냥 쭉 만들어줘요. 이거는 이제 custom made죠.
이런 식으로 쭉 만들면 됩니다. 만들면 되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여기 앞에 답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별표와 별표 사이 단어 제거 후 번호 달고 답 빼기. 요 누르시면 방금 전에 말했었던 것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하면서 쭉 문제가 달리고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면 답이 딱 달립니다. 그래서 요게 답이다. 그러면 아무데나 클릭을 하시고 컨트롤 A 누르시면 모두 선택이잖아요. 그리고 컨트롤 C. 자, 이렇게 하시고 새 창을 열어서 한글 새 창을 열어서 컨트롤 V를 하시면 뭐가 됩니까? 이렇게 시험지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간단하게 시험지를 만들 수 있고요. 이게 익숙해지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물론 이걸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여기 보시면 문법에서 복합 필링이라고 있어요. 여기 누르고 여기 넣습니다. 본문을. 그리고 문법 추출, 바로 문법 추출, 또 올리기, 답 추출, 출력 결과물, 바로 답이 나오죠. 이거를 이게 답입니다. 그리고 별표 사이 제거 쭉 쭉 쭉 문제가 만들어졌죠. 이렇게 보면요. 물론 이렇게도 문법을 만들 수 있지만 이거는 조금 기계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To grow into the version of ourselves입니까? 없습니까? We should not stay as we are. That was the first thing our teacher said to us on the first day of school. She wanted us to start semester by pushing ourselves out of comfort zone and learning more about ourselves to help us do so. She gave an uh, assignment to challenge ourselves in three different ways. 이런 식으로 문제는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약간 좀 기계스럽죠. 모든 것을 다 고려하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음, custom made 하고 싶다. 그러면 방금 전처럼 이렇게 Grammar Selector로 오셔서 본문을 넣어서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이거죠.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해서 쭉 만들 수도 있거니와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 보이는 문법도 있긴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샵을 다섯 개 쳐요. 그리고 또 여기 샵 다섯 개, 여기 샵 다섯 개, 샵 다섯 개, 이렇게 문단에다가 샵을 칩니다. 이렇게 쓰고 이제 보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딱 몇 개만 골라볼게요. She gave us an assignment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요거를 다시 왼쪽 오른쪽 해서 요걸 누르잖아요. 누르면 여기 보시면 challenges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요게 답입니다. 요게 답. 요게 잘못된 거죠. 원래 답은 뭡니까? challenge가 to challenge로 가야겠죠. 그리고 또 하나만 가볼게요. With our classmates when we finished. 딴 걸로 she wanted us to start 이런 거 있잖아요. To start니까 요것도 넣고 이렇게 했을 때 start가 문제고요. To start로 바꿔야겠죠. 요게 쳐지는 순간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요 전까지 몇 개의 오류가 있는지를 나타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 답 개수색이 있죠. R D. 이걸 누르는 순간 여기 보시면 문법상 오류 두 개를 찾으시오 이렇게 나오죠. 이게 문제가 형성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요거가 있잖아요. 요거 이거 이거 사이 단어 제거 후 번호를 달고 다 뺍니다. 이건 말고요. 요거를 먼저 복사를 해주는 거죠. 뭐 이렇게 이렇게 복사를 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다 붙인다. 이게 문제가 답이 되는 거죠. 이게 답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걸 하나씩 다 빼기는 귀찮은데 요거와 요거 사이 제거를 누르시면 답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 뭔가 틀린 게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틀린 게 있다는 겁니다. 여기 start하고 start to start 있었잖아요. 이 부분을 찾아보면 she wanted us, 여기 보시면 she wanted us to start인데 이 start라고 나와 있죠. 하나 찾은 거예요. 밑에 보시면 여기 challenge 나왔잖아요. challenge가 뭘로 가, 바뀌어야 됩니까? To challenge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어딘가에 challenge가 있는데 여기죠. To help us, she gave us an assignment. Challenge 이러면 안 되잖아요. To challenge 나와야 되잖아요. 학생들이 이걸 갖다가 두 개를 갖다가 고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답이죠, 물론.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그 문법 선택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